안녕하세요. 오늘은 49번째 규칙 해볼게요. IGHT, IGHT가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I, I, I 소리 나요. 여기서 GH가 소리 안 나는 묵음이에요. 소리 안 나는 걸 묵음이라고 하거든요. 묵음도 규칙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른 세밀한 거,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외의 것까지 우리가 뭐 깊게 들어가면 끝이 없어. 그건 학자들이나 하는 거야. 수학도 공식이 있잖아요. 그걸 다 거기 깊숙이 푸는 것보다 그냥 공식을 암기하는 게 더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듯이 여기도 이런 식으로 암기하는 게 더 빠르고 빠르고 수월해요. 그거 참고하시고 IGHT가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I, I 소리 나는 경우의 단어들 오늘 해볼게요. IGHT, IGHT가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I, I 소리 나죠? 왜 그러냐? I가 I, I 소리 나고요. GH, GH가 소리 안 나요. 여기서 GH가 소리 안 나는 묵음이에요. 묵음이니까 이대로 됐죠? T는 그럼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T는 티읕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 시옷. 그래서 IGHT가 왔을 때는 GH가 소리 안 나서 이렇게 I랑 T가 합쳐져서 I, I 소리 나는 거예요. N, N은 니은, 니은, IGHT, IGHT가 맨 뒤에 왔죠. 맨 뒤에 얘네들이 쫙 왔어요. 그럼 요거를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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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N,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No, no, no 합쳐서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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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T는 티읕, 티읕, IGHT, IGHT가 맨 뒤에 왔을 때는 얘네들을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tight, tight, tight. 꽉 조이는 또는 딱 붙는.
T, 앞니 뒤에다 혀를 대다 떼주세요. T, T, T 합쳐서 tight, tight, tight. 꽉 조이는 또는 딱 붙는. 자, L이 왔어요. L이 왔고 얘 뒤에 모음 있죠. 그러면 원래 기본 규칙이 두 번 소리 나는 거죠. L 뒤에 모음 왔을 때는. 근데 여기선 두 번 소리 안 나요. 왜 그럴까요? 그쵸? 앞에 받침 들어갈 곳이 없잖아요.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없을 때는 L은 뒤에 모음 왔을지라도 한 번 소리 나요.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한 번만 소리 납니다. IGHT, IGHT가 맨 뒤에, 맨 뒤에 쫙 나란히 같이 왔네요. 그럼 이럴 때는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light, light, light. 빛 또는 광선. L, 앞니 뒤에다 혀를 대다 떼주세요. L, L, L 합쳐서 light, light, light. 빛 또는 광선. 연습 시간. 자, 나머지 단어들 여러분이 소리 적어보세요. 교재 있으신 분은 교재에다가 쓰시고요. 교재 없으신 분은 잠깐 일시 정지하고 종이에다가 꼭 적어서 옆에다 소리 만들어 보세요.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같이 맞춰볼게요. R, R은 리을, 리을 소리 나죠? I, G, S, T, I, G, S, T가 맨 뒤에 왔습니다. 그럼 맨 뒤에 왔을 때는 쫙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right, right, right. 옳은 또는 올바른. R, 혀를 말아 올려주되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R, R, R 합쳐서 right, right, right. 옳은 또는 올바른. 우리 좀 전에 했던 light, 빛, 광선 있죠? 그리고 얘는 right, 옳은. 요 둘 다 한글 표기로는 right이지만 L은 혀를 앞니 뒤에다 대다 떼주는 거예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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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R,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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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그 차이 구분하시겠어요? 입 모양이 이렇게 중요해요. 입 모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게 빛인지 아니면 올바른인지 우리가 물론 그 상황에 맞게 해석할 수는 있지만 발음 차이 중요해요. 입 모양, L 발음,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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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ht, light. R 발음, 러, 러, 혀를 말아 올려주세요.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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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차이 느끼세요? 연습하세요. F, F는 피읍, 피읍, I, G, S, T, I, G, S, T가 맨 뒤에, 맨 뒤에 왔을 때는 얘네들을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fight, fight, fight. 싸우다 또는 다투다. F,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 F, F, F 합쳐서 fight, fight, fight. 싸우다 또는 다투다. B는 비읍, 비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읍 깔아주고요. R은 리을, 리을, I, G, S, T, I, G, S, T가 맨 뒤에, 맨 뒤에 나란히 왔을 때는 얘네들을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bright, bright, bright. 밝은 또는 눈부신. F는 피읍, 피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읍 깔아주고요. L 뒤에 모음 왔네요. 그리고 여기 받침으로 들어갈 곳 있죠? 그러면 몇 개? 두 개. 두 번 소리 나요. 두 번 소리 나요. L 뒤에 모음 있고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있으면 그래서 받침으로 한 번, 옆으로 한 번, 받침으로 한 번, 옆으로 한 번. I, G, S, T, I, G, S, T가 맨 뒤에, 맨 뒤에 왔죠? 그럼 얘네들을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flight, flight, flight. 비행 또는 항공편. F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 이렇게 가볍게 댔다 떼주세요. F, F, F. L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세요. L, L, L 합쳐서 flight, flight, flight. 비행 또는 항공편. M, M은 미음, 미음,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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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같이 잡아서 우, 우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니은, L 뒤에 모 맞죠? L 뒤에 모음 왔을 땐 두 번 소리 나는 게 맞는데 앞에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있어요? 지금 꽉 찼네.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없잖아요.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없을 때는 한 번만, 한 번만 소리 나요. 뒤에 모음이 왔을지라도 IGHT, IGHT가 맨 뒤에 왔네요. 그럼 얘네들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moonlight, moonlight, moonlight 달빛. M 두 입술 붙였다 떼주세요. 뭐, 뭐, 뭐. N, M-O-O-N은 그 자체의 한 단어로는 moon, moon이라는 달, 달, 달. 우리 해님, 달님 할 때 그 달이고요. Light, light은 우리 좀 전에 배운 빛이죠. 빛, 광선. 그러니까 달빛이 되는 거야. Moon하고 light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moonlight은 달빛, M은 이렇게 두 입술 붙였다 하는 거고 L, 앞니 뒤에다 혀 댔다 떼서 러, 러 합쳐서 moonlight, moonlight, moonlight 달빛. D는 디귿, 디귿, A하고 Y, A하고 Y가 왔네요. AY 같이 잡아서 A, A, L 뒤에 모 맞죠? 그리고 여기 비어 있습니다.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있는 거죠? 그럴 때는 두 번, 두 번 소리나 L이 받침으로 들어갈 곳이 있으면 받침으로 한 번, 옆으로 한 번, 받침으로 한 번, 옆으로 한 번. IGHT, IGHT가 맨 뒤에 왔죠? 같이 잡아서 I, I 합쳐서 daylight, daylight, daylight 햇빛 또는 일광. T, 앞니 뒤에 혀를 댔다 떼주세요. 러, 러, 러. 여기 같은 경우에는 day, 날, 요일 또는 낮이라는 뜻이 있는 day랑 light, 빛, 광선, light이 합쳐진 단어예요. 그래서 daylight, daylight, 낮의 햇빛, 일광이 됐어요. 그래서 T, 앞니 뒤에다 댔다 떼주고 L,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니 뒤에다 혀를 댔다 떼주는 발음으로 하시면 돼요. 합쳐서 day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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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의 햇빛 또는 일광.
자, 49번째 단어들 다 해봤습니다. 오늘도 단어 연습 해볼게요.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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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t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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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조이는 또는 딱 붙는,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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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또는 광선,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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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또는 올바른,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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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다 또는 다투다, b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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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 또는 눈부신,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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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또는 항공편, moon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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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빛, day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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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 또는 일광. 이번엔 거꾸로 밤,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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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조이는 또는 딱 붙는, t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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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또는 광선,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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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은 또는 올바른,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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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다 또는 다투다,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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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은 또는 눈부신, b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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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또는 항공편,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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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빛, moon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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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 또는 일광, Daylight, daylight, daylight. 오늘도 노력하신 우리 성장하신 쌍큼님들 짱짱짱! 보시면 여러분이 네이버나 어떤 뭐 사전 같은데 발음을 쳐보시면 이 T 발음이나 자음으로 끝난 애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도 제가 light이라고 했지만 영어 사전을 쳐보시면 light 뭐 이렇게 트를 발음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살짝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 여기선 발음 나냐? 나는 안 가, 그 받침으로 들어간다고 해놓고서 원래 그렇게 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빨리 읽어서 light, light 이런 식으로 들리지 light 문장에서 light 뭐 이렇게 하고서 문장 연결하지 않습니다. 우리 뜨거운 hot, hot은 hot 이렇게 얘기하나요? 아니잖아요. 제가 파닉스 수업할 때는 이런 경우에는 또 선생님 이거 하나하나 파닉스 같은 경우는 하나하나 소리가 나게끔 가르치거든요, 수업을. 근데 왜 선생님 이거는 그렇게 안 해요? 이게 하나하나 소리가 안 나요? 빨리. 그래서 제가 그럴 때는 수업을 어떻게 했냐면 빨리 읽을 때는 받침 들어간 것처럼 발음된다. hot, hot. 지금 제가 가르치는 것은 하나하나가 아닌 영어 읽기는 받침으로 들어간 것처럼 발음해요. 빨리. 우리도 하나하나 문장 안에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친절하게 발음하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예 연결하는 음처럼 제가 지금 수업하고 있는 거예요. 뭐가 옳다 틀리다가 아닙니다. 그것도 맞고 저도 맞아요. 효율성에서는 영어 읽기가 더 나아요. 물론 파닉스 좋습니다. 다 괜찮아요. 여러분이 맞는 걸 선택하고 한 가지만 하세요. 여러 가지 이것도 하고 이거 하고 발음기호도 보고 이것도 하면 헷갈려요. 뭐든지 모든 경우엔 다 예외가 있고요. 묵음이 있어요. 묵음은 무조건 외워야 돼. 그거는 뭐 규칙 오늘 같은 요런 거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참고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지금 좀 말씀드렸습니다.